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용 프로그램 기초 중간고사 대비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강의에서 육 주차의 복습 강의로, 전반부 복습 강의로 구성을 했는데요. 육 주차 강의를 토대로 그 다음에 중간고사 대비 특강에서 중점적으로 설명드린 내용 위주로 공부하시면 어, 모두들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중간고사 대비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시험 범위는 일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죠, 여러분. 오 주차까지 배우셨던 내용에 대한, 어, 범위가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육 주차는 제가 전반부에 대한, 어, 복습 강의와 그 다음에 전문가 특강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전문가 특강에서 다루는 내용은 시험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스크래치와 관련된 내용만으로 중간고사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시험 범위는 어, 첫 번째 스크래치 삼 점 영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스크래치 구성 요소라든가 그 다음에 스크래치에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만드실 때 화면의 구성 정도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대부분의 문제는 <clears throat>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블럭들, 이 블럭들의 쓰임새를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되고요. 각 그 블럭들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블럭 위주로 반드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동작 블럭과 형태 블럭의 차이점, 그리고 동작 블럭과 형태 블럭에 포함되는 다양한 블럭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소리 블럭과 음악 블럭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블럭에 포함되는 다양한 블럭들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코딩을 할 때 이벤트라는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이벤트의 개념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이벤트 블럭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배운 내용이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인데요. 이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의 차이점도 알아두셔야 되고, 제어 블럭에는 어떤 블럭들이 있는지, 감지 블럭에는 어떤 블럭들이 포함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각 블럭의 범위에 자세하게 블럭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시험 문제 몇 문제가 출제되는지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시험 문제 문항수에 대한, 어, 질의가 상당히 많은데요. 어, 중간고사 대비 특강에서, 어, 같이 알려드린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속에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간고사 문항은 어, 객관식 문항 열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단답형 문항 세 문항, 그리고 서술형 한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항도 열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문항당 육 점씩 계산이 돼요, 여러분. 어, 객관식 문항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신 상태로 어, 모두 다 정답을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객관식 문제는 <clears throat> 개념을 묻는 문항으로 출제를 했고요. 어, 단답형 문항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 용어에 대한 개념을 알고 계시는지 단답형 문제로 출제를 했고, 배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어, 주관식 배점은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비워두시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내용을 충분히 쓰시면 최대한 부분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술형 문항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자, 우선 스크래치 구성 요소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스프라이트와 스테이지와 스크립트의 차이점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스프라이트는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실제 동작을 수행하는 것들부터 포함을 해서 이 프로그램에서 어떠한 수행 역할을 담당하는 오브젝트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코딩하는 방법을 배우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스프라이트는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객체, 오브젝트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스테이지는 이러한 <clears throat> 스프라이트들의 활동 배경, 무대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무대가 있어야 그 안에서 스프라이트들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스테이지라는 건 스프라이트의 활동 배경을 스테이지라는 개념을 쓰고요. 자, 그리고 이러한 스프라이트들이 해야 될 명령어들, 어, 이러한 해야 될 명령어들을 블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서 명령어를 주시는 거잖아요. 즉, 이 스프라이트뿐만이 아니라 배경에서도 특정한 명령을 실행할 수가 있는데요. 스프라이트나 배경이, 즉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수행할 명령어를 스크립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블럭들이 제공하는 것들을 활용하셔서 명령어 스크립트를 만드시는 거잖아요. 뭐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어떠한 순서대로 명령어가 수행되는지 이런 것들을 모아 모아서 명령어 스크립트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스크래치의 삼 대 구성 요소를 써봐라 라고 하면 쓰리 에스 여러분들께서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스프라이트가 뭔지, 스테이지가 뭔지, 자, 그리고 스크립트가 뭔지. 문제를 푸실 때 스프라이트와 스크립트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구분을 잘 하셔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익숙한 화면이 나왔죠, 여러분. 스크래치 메인 화면 구성에서 어, 스크립트 영역은 스크래치 언어에서 제공하는 동작 블럭부터 나만의 블럭까지 기본적인 블럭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블럭들을 스크립트 영역으로 드래그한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스크립트 영역은 스프라이트 또는 무대의 동작을 위한 스크립트 자체가 명령어라고 했죠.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부분이고요. 이러한 스크립트를 작성한 후에 실행을 하면 이 실행 중인 바깥쪽 블럭부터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나타나는 걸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령어들의 모음집이 스크립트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가운데는 다양한 블럭들을 이용해서 명령어를 설정하는 스크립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리고 자, 이 스프라이트들의 활동 반경이 무대 스테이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무대 스테이지 영역은 스프라이트가 위치하고 동작하는 공간, 요 공간을 무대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객체가 스프라이트라는 표현을 썼죠, 여러분. 스프라이트 영역이라고 해서 스프라이트의 다양한 속성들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스프라이트 영역이에요. 뭐 스프라이트의 이름을 변경을 한다거나, 스프라이트 뭐 방향을 설정을 한다거나, 스프라이트 뭐 크기를 설정한다거나, 스프라이트를 처음부터 안 보이게끔도 할 수 있죠. 기본값은 보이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즉 뭐 스프라이트를 보이게 하고 숨기게 하는 기타 등등의 스프라이트의 모든 특성들을 결정할 수 있는 공간이 스프라이트 영역이에요. 자, 그래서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새롭게 만들 수도 있고, 스프라이트 목록들이 여기에 표시가 되고, 여러분들께서 실습을 통해서 <clears throat> 다 하셨던 부분인데 어, 이걸 중간고사 때는 이제 이론적으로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스프라이트를 제어할 수 있는 부분 내용까지 다 포함되는 영역이 스프라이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스프라이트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스프라이트 이름을 변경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부분 <clears throat> 스프라이트는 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보이기 할 수도 있고 숨기기 할 수도 있어요. 기본값은 보이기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때로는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을 짜시다 보면 숨기고 싶은 기능도 있거든요. 그래서 숨기기, 보이기가 둘 다 가능하다 알아두시고, 스프라이트의 기본 크기, 그 다음에 방향 설정할 수 있어요. 특히 이 부분 방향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론적인 힌트가 끝나면 어, 스크래치 메인 화면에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특히 이 스프라이트의 방향 설정 상당히 중요해요. 위쪽이 영 도예요, 여러분. 영 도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아래쪽, 왼쪽으로 어떠한 각도 변화가 있는지 반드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엑스와이 좌표값 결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스크래치 메인 화면에서는 스크립트 영역과 무대 영역과 스프라이트 영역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에 포커스를 맞춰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스크래치 화면으로 잠깐 들어와 봤는데 여러분, 어, 스프라이트 속성을 제어하는 부분에서는 이처럼 이름도 바꿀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스프라이트를 숨기기도 할 수도 있고 보이게끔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크기 설정도 할 수 있고, 특히 방향에서는 위쪽을 바라, 바라볼 거냐, 그리고 오른쪽을 바라볼 거냐, 다양한 값들을 줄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왼쪽을 바라보는 건 여러분 왼쪽과 오른쪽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값을 이렇게 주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다시 오른쪽을 바라보게끔 한다라고 한다면 다양한 방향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스프라이트들의 회전 방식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기본값은 회전하기로 되어 있지만 가운데 보면 왼쪽과 오른쪽 좌우 대칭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회전하지 않기 방법이 있습니다. 스프라이트의 회전 방법에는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반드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부터는 각 블럭들의 개념과 주로 사용하는 <clears throat> 블럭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작 블럭과 형태 블럭의 차이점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 동작이라는 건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배경이라는 곳에는 동작 블럭을 적용할 수 없었어요. 자, 이러한 동작 블럭을 이용해서 스프라이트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게 다양한 그러한 블럭들이 모여있는 곳이 동작 블럭이었습니다. 자, 형태 블럭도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스프라이트에 보이는 것, 즉 비주얼적인 형태와 관련된 부분들이 형태의 블럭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다양한 형태들, 뭐 여러분들이 말하기 기능이라든가 생각하기 기능이라든가 이러한 기능들은 다 형태 블럭이 있었죠. 즉 형태 블럭은 어, 스프라이트뿐만이 아니라 배경에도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스프라이트와 배경의 형태라든가 크기라든가 글자 등을 제어할 수 있는 블럭들의 모음집이 형태 블럭입니다. 그래서 형태 블럭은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면 <clears throat> 스프라이트의 비주얼적인 요소와 관계되는 부분들이 형태 블럭에 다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자, 이러한 개념들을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요. 스크래치 화면을 띄우시고 형태 블럭에는 어떠한 블럭들이 있는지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보다 더 좋은 학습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객관식의 문제는요, 어떤 식의 문제가 있냐면 예상 문제처럼 다음 중 뭐 동작 블럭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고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동작 블럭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아셔야 되죠. 다음 중 형태 블럭에 속하지 않은 걸 골라보세요 라고 한다면 형태 블럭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반드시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정답을 맞추실 수 있답니다. 뭐 강의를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들께서 스크래치 화면에서 동작 블럭과 형태 블럭들이 어떠한 블럭들이 있는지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고양이 스프라이트 디폴트로 두시고요. 어, 동작 블럭에 가보시면 움직임에 해당하는 블럭들이 모여 있죠. 이 수많은 블럭들을 여러분들께서 외우시는 건 힘드실 것 같고, 스프라이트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몇만큼 움직이기, 뭐 회전 바꾸기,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엑스와이 좌표값 바꾸기, 이러한 내용들이 동작 블럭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형태 블럭은 말 그대로 형태라는 건 스프라이트의 형태니까 비주얼적인 모습과 관련이 되어 어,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말하기 블럭, 생각하기 블럭이었죠. 그리고 특히 어떤 모양을 어떤 모양으로 바꾸는 거, 배경을 다음 모양으로 바꾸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경에는 사실 동작 블럭들을 적용할 수는 없었고요. 형태 블럭 같은 경우는 배경뿐만이 아니라 스프라이트의 다양한 동, 어, 블럭들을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경, 모양, 뭐 크기, 색깔 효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형태 블럭이고요. 말 그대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이기, 숨기기 기능은 스프라이트 속성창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이처럼 형태 블럭에서도 할 수 있었답니다. 이번에는 소리 블록과 음악 블록에 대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스크래치 삼 점 영이 되면서 소리 블록과 음악 블록을 이렇게 분리해 놨고요. 이제 소리 블록의 역할은 효과음이나 또 음악 블록을 이용해서 음악을 재생을 할 수 있는데, 이 소리 블록에서 가장 중요한 블럭이 이 두 블럭의 차이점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돼요. 어떤 음악을, 음을 재생을 할 거냐, 그 다음에 끝까지 재생할 거냐의 차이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걸 말로서 설명드리는 것보다 여러분이 스프라이트를 하나 놓고 소리 음을 재생한 다음에 이 블럭들의 상호관계, 즉 블럭들의 실행 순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 개의 블럭들이 모여서 하나의 스크립트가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소리음을 재생한다는 건 뭐냐면 그 다음 블럭, 이 소리음이 다 재생되지 않더라도 다음 블럭이 바로 실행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떤 음을 끝까지 재생한다는 건 뭐냐면 그 음악의 길이만큼 다 재생을 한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블럭들을 차례대로 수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재생하기와 끝까지 재생하기의 차이점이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딩인데요, 여러분. 어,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시작이 될 때 초록 깃발이 클릭이 되면 초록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 야옹 소리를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프라이트별로 소리는 들어가 있고요. 야옹을 재생하기. 그리고 다음 블럭은 어, 간단하게 형태 블럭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간단한 메시지를 중간고사 모두 잘 보세요 라고 제가 이렇게 말하기 블럭을 사용을 했어요. 자, 재생하기 블럭을 사용을 하시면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즉, 이 야옹 소리가 다 끝나기도 전에 야옹 소리와 그 다음 블럭이 동시에 같이 재생, 어, 실행이 되는 거 보이세요? 자, 이번에는 이러한 재생하기 블럭이 아니라 소리 카테고리에 가셔서 끝까지 재생하기 블럭을 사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블럭들을 이용을 하시면 이 소리를 끝까지 재생한 다음에 그 음악의 길이가 다 끝난 다음에 다음 명령문을 실행을 하겠죠. 자, 그래서 초록 깃발을 클릭을 하면 야옹 소리가 다 끝나고 중간고사 모두 잘 보세요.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소리를 재생하기 블럭이랑 말 그대로 끝까지 재생하기 블럭의 차이점은 여러분들이 이 예제를 통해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벤트 블럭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벤트가 뭔지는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컴퓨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입력하는 조건은 뭐냐면 대부분 뭔가를 입력할 때는 여러분 키보드로 하시죠. 그리고 여러분이 마우스로 뭔가를 명령어를 내리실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의 입장에서는 마우스를 클릭한다거나 뭐 더블 클릭한다거나 뭐 키보드에서 뭔가를 입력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외부의 신호, 외부의 감지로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벤트의 개념이란 프로그램 실행 중에 외부의 센서나 특히 입출력 장치에 의해 새로운 동작이 발생하거나, 입출력 장치라는 건 뭐냐면 실제로 입력 장치로 보면 방금 설명드린 마우스와 키보드와 뭐 게임을 하신다면 조이스틱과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새로운 동작을 발생하거나 내부적인 동작에 의해 특정 변화가 감지되었을 때 알리는 걸 이벤트라고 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대표적인 두 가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마우스를 클릭을 한다거나 대부분 키보드에서 엔터를 누를 때, 스페이스바를 누를 때 특정 키를 눌렀을 때 어떤 명령문을 실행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마우스 클릭이나 키보드 입력 등 사용자가 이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 프로그램 코딩하실 때 특정 키가 눌러졌을 때 어떤 명령문을 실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주 고전 게임 중에 왜 테트리스라는 애니팡 뭐 이런 게임들이 있는데요. 애니팡은 이제 모바일 게임이죠, 여러분. 어, 마우스 화살표, 왼쪽과 오른쪽 이 화살표를 이용해서 다양한 블럭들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이벤트의 종류는 마우스 화살표에 따라서 어떤 명령어가 실행되도록 하면 되는 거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스크래치에서는 이 외부의 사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코딩을 한 다음에 실행하는 방법은 가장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제가 스크래치에서는 어, 초록 깃발을 클릭한다거나 그 다음에 스프라이트나 그 다음에 지정된 키를 눌렀을 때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배경이 전환됐을 때, 배경이 변화되거나 음량, 음량의 변화에 따라서 제가 어, 이벤트를 처리하진 않았지만 대부분 마우스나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키에 따라서 명령문을 실행하는 예제는 수업 시간에 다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깃발 클릭, 스프라이트, 지정된 키에 관련된 거는 아, 이벤트와 관련된 개념이다 라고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즉 이벤트 블럭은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이 이벤트 블럭은 프로그램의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 블럭이 반드시 필요할 거고 스크래치에서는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장 많이 사용을 했죠, 여러분. 자, 이벤트 블럭은 시작 블럭이고 각각의 스프라이트 명령어를 개별적으로 실행을 하거나 요, 요 말 때문에 학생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병렬적으로 동시 실행을 한다. 그러니까 초록 깃발이 클릭이 됐을 때 어떤 명령문을 병렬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개별적으로도 실행할 수도 있지만 병렬적으로도 실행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 예상 문제를 보시면 이런 문제를 냈어요. 다음 중 이벤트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골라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방금 제가 이 피티에서 설명드린 내용만 충분히 이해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정답을 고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블럭에 포함되지 않은 걸 골라보세요 라고 했어요. 특히 이벤트 블럭에는 어떠한 블럭의 종류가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블럭이 이 블럭이에요. 배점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 제가 이벤트 관련 파트 수업을 진행을 할 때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신호 보내기 관련 기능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이 어, 스프라이트끼리 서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는 이게 순차적으로 동시에 실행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랑 여러분과 일 대일로 문답식으로 대화를 나눈다라고 생각을 하면 교수자인 제가 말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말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말이 다 끝나고 교수자가 말할 수도 있고 여러분과 제가 동시에 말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신호 보내기 관련 기능에는 어떠한 블럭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 반드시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호 보내기 관련 기능은 어, sprite끼리, 즉 sprite 간에 서로 처리 순서를 지정을 하거나 특정 이벤트를 주고받아야 될 때 미리 정의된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A라는 sprite가 있고 B라는 sprite가 있다라고 했을 때 먼저 A가 대화를 해요, 여러분. 그쵸? 그런 다음에 B에게 메시지를 보내면 B가 대화를 한 다음에 이 대화 내용이 다 끝난 다음에 다시 신호를 줘서 A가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B와 A가 동시에 뭔가를 얘기할 수 있는 명령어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개념이 뭐냐면 사용자 정의 이벤트 블럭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블럭들을 활용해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자, 사용자 정의 이벤트를 사용해서 스크래치에서는 신호, 신호 보내기 블럭을 제공을 하는데요. 특히 메시지 신호를 받았을 때 해당하는 스크립트를 실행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누군가는 신호를 보내야 되겠죠. 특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메시지 신호를 보내는 거랑 그 다음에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기 블럭의 차이점을 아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신호 보내기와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의 차이점을 반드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화면이 조금 지저분해졌는데요. 예를 들어서 A라는 sprite와 B라는 sprite의 명령문들이 차례대로 이렇게 스크립트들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A sprite에서 여러분이 메시지를 여러분이 보내게 되면 이 신호를 받은 B sprite에서 어떤 이 신호를 받았을 때, 즉 메시지를 받았을 때 어떤 명령문을 실행을 하겠죠. 이때 기준점이 뭐냐면 A sprite가 신호 보내기 블럭을 사용하면 이 나머지 블럭들은 신호를 보낸 다음에 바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A sprite에서 신호 보내기가 아니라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을 하면 이 신호를 받은 B의 sprite가 모든 명령문을 실행을 할 때까지 A sprite의 다음 명령문은 실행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말로서 설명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꽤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고양이 sprite와 강아지 sprite를 넣으신 다음에 서로 대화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코딩해 보시면 두 블럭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블럭이네요, 여러분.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 차이점도 알아두시고 각각의 어떤 블럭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이 제어 블럭은 어, 말 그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의 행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거든요, 여러분.
선택에 따라서 그리고 반복적인 패턴을 사용하죠. 즉, 이 선택과 반복에 관련된 내용이 제어 블럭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스크립트를 제어하는 블럭으로 어떤 부분이 들어간다? 반복과 조건으로 제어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건에 따라서 명령문을 수행할 때, 아니면 어떤 블럭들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때, 이러한 블럭들을 가지고 있는 블럭이 제어 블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특히 제어 블럭 같은 경우는 어떤 구간에 수행해야 될 실행 블럭들을 이렇게 바깥쪽에서 감싸고 있는 경우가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블럭들의 종류를 보시면 제어 블럭 안에 학생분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기다리기 관련 블럭이 제어 블럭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스프라이트의 순차적인 블럭들을 수행을 할 때 이렇게 지연 시간 효과를 주려면 기다리기 블럭이 필요하죠. 그쵸? 제가 뭔가를 말하고 이 초 뒤에 뭔가를 말하겠다라고 하면 기다리기 블럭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기다리기 블럭과 조건 블럭, 반복 블럭은 어디에 포함이 된다? 제어 블럭에 포함이 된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몇 초 기다리기. 일 초가 기본값이긴 하지만 이 동그라미 안에는 다양한 값을 여러분이 지정할 수 있어요. 즉, 기다리기 관련 기능과 반복과 조건. 조건을 사실 선택이라는 표현도 쓰거든요. 그러니까 조건과 반복에 관련된 블럭들이 제어 블럭에 있다더라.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고 시험 문제, 예상 문제는 제어 블럭에 포함되지 않은 걸 골라보세요. 또 다른 문제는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의 차이점을 설명해 보세요. 아니면 뭐 설명했는데 옳지 않은 걸 골라보세요. 라는 문제가 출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에 대해서 확실하게 여러분 정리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지 블럭은 말 그대로 어디에 어떤 스프라이트가 어디 어디에 닿았는지, 색깔에 닿았는지, 어디에 닿을까요, 여러분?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지, 특정 벽에 닿았는지 다양한 것들이 올 수가 있고요. 프로젝트의 다양한 정보를 감지하는 데 사용하는 게 감지 블럭이고요. 특히 이 감지 블럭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마우스 포인터나 벽이나 특정 색에 닿았는지를 감지했을 때 이 감지 블럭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특히 또 중요한 부분, 마우스 포인터와 색에 관련된 부분은 감지 블럭에 포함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을 때 사용하는 블럭이 있었어요. 그 블럭이 뭐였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묻고 기다리기 블럭. 자, 묻고 기다리기 블럭이 어디에 있다? 감지 블럭에 있다. 묻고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을 하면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을 수 있고, 사용자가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입력한 값은 어디에 저장이 된다? 그렇죠. 대답 블럭에 저장이 된다. 꼭 기억하세요.
변수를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사용자로부터 입력한 값은 묻고 기다리기 블럭을 이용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뭔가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입력한 값은 대답 블럭이 가지고 있다, 즉 저장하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 키, 마우스 관련 기능도 감지 블럭에 포함이 된답니다. 이처럼 제어 블럭과 감지 블럭까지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잘 하시고요. 어, 생각보다 시험 문제는 여러분 쉽게 냈어요. 스크래치라는 언어는 사실은 어, 지필평가로 보기에는 아무래도 좀 버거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필평가에 대한 부담을 좀 덜어드리고자 어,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초점을 맞춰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제가 어, 힌트 드린 대로, 이 강의 교환대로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시면 모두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고사 시험 잘 보시고요. 중간고사 대비 특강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